많은데 우리 쭈꾸미 팀이 지금 두 개밖에 없죠. 찬스를 한 번 더 드립니다. 이름하여 신기한 미추리 사전. 네 분이 제시어에 대한 정의를 한 분씩 차례대로 5초 안에 얘기를 하시면 돼요. 예, 예를 들어 제가 짜장면. 그러면 한 분 한 분이 얘기를 해서 짜장면에 대한 정의를.
아, 한 문장으로.
너무 재밌겠다.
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쭈꾸미.
근데 이거는 저희가 사실 아까부터 제가 쭉 느낀 건데 호흡이 너무 좋아서 저희 볶음팀이 좀 또 이번에 힌트를 얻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
네. 좋아요.
저런 재수없는 얘기는 갑자기 왜 하시는 거예요? 너무 상대적으로 약자인데 앞에 그 포부를 밝히시는 건 약간 심리전인가요?
아니, 시작하기 전에 이제 각오 한마디 하는 거지.
아, 각오 한마디예요?
네.
저희는 네, 상대적으로 약하기 때문에 이번에도 진다면 집에 갑시다.
오케이! <laughs> 아주 쿨해. 2000 탔다고.
2000?
먼저 3점을 내면 무조건 이깁니다. 단어 드립니다. 트럼프. 트럼프. 볶음 미국의, 볶음 미국의
대통령이
나왔다. 나왔다.
끝났다.
쭈꾸미, 쭈꾸미, 미국에.
사는
대통령이 돼.
그게 트럼프예요.
자, 이거 볶음 미국의, 볶음 미국의
있는
최근
뚱뚱한 사람.
정의를.
쭈꾸미, 미국에.
부자가
대통령이 돼서 우리 한반도의 영향을 아주 지대하게.
자, 시간이 다 됐어요.
쭈꾸미, 미국에. 쭈꾸미, 미국에.
사는
대통령이 돼 SNS로.
아니, 오빠 대통령인데라고 하면 내가 할 말이 없어. 뭐하는 대통령?
정 그러면 자리를 좀 바꿔보세요. 마무리할 거면. 예.
쭈꾸미, 미국에.
쭈꾸미.
사는
정치도 하는.
SNS로 정치를 잘하는 대통령.
아니, SNS 하세요.
볶음. 자, 볶음.
SNS 하세요.
자, 여러분. 중간에 하나 바꿔드립니다. 여러분 좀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서. 자, 갑니다. 첫 키스. 첫 키스.
볶음. 볶음. 아, 오늘이 날인가? 아, 오늘이 날인가?
자, 시간 다 됐습니다. 너무 오래 쓰셨어요. 쭈꾸미.
쭈꾸미 보인다.
쭈꾸미.
뭐라고?
자, 다 됐습니다.
입술이 보인다.
자, 다 됐습니다.
쭈꾸미 여자가
처음으로.
남자와
설랑설레. 설랑설레.
자, 아, 좋아요. 좀 첫 키스 좋습니다. 좀 분위기가 좋아요. 지금 완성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름의 첫 키스의 정의를 네 분이 내려주시면 돼요.
되게 좋아.
제가 공감이 가야 돼요.
볶음!
볶음.
처음으로.
4,
나 입술을
너에게 준다.
처음으로.
4.
나 입술을
너에게 준다.
아, 이거 이거 좋았네.
잘했어, 잘했어. 처음으로 나의 입술을 너에게 준.
아, 이거 좋았어요.
이게 첫사랑 정의 아니야.
아, 정확해. 정확해. 아, 좋아요.
이게 첫 키스 정의 아니라고요?
잠깐만. 처음으로 줄 때 설왕설래 안 한다고.
화사 씨 너무한 거 아니에요? 화사 씨.
자, 다음 거 드릴게요. 이거 좀 궁금해요, 제가. 첫사랑. 이거 좀 궁금하죠? 첫 키스와 또 첫사랑은 좀 약간 느낌이 다르죠?
첫사랑.
첫사랑.
볶음.
볶음? 첫사랑.
볶음.
볶음?
아직도 생각나는
내 마음을
훔치는
그 사람.
슬펐어. 촉촉하다. 목소리가 너무 촉촉했다.
쭈꾸미.
예?
잘 지내. 잘 지내.
어디 뭐 전화했어요?
쭈꾸미.
쭈꾸미?
학생 때.
학생 때?
처음으로?
설레이는.
학생 때.
처음으로?
설레이는.
내 첫사랑이에요.
자, 이게 우리가 모두 공감해야지. 예. 본인만의 첫사랑이잖아요.
쭈꾸미. 보고 싶어. 보고 싶어.
너를 그 녀석.
야, 너에서 끊지 마.
너 먼저 할까요?
내가 먼저 할게.
왜 바꿔도 돼요?
자, 좋습니다. 임수향.
쭈꾸미 다시는?
못 보는
그리운
사람.
아, 이거는 왔어요. 이거는 확 왔어. 다시는 못 보는 그리운 사람.
다시는 못 보는 그리운 사람. 이렇게 짧게 해도 돼, 짧게.
씨는 이제 고등학교 때.
그 친구도 고등학교 때 이제 3년 동안 제가 열과성을 다해서 좋아했는데
근데요.
눈 하나 깜짝 안 하길래 아주 대단한 녀석이다라고 <laughs> 생각했던.
여러 가지 방법으로 그분에게 마음을 좀 전한 겁니까?
그쵸. 이제 때 온갖 돈을 다 모아가지고 빵집에 이제 특별히 주문을 해서 이만한 빼를 했는데 친구들하고 나눠 먹고 있다고.
어머.
주둥이를 찍고 싶었어요. 주둥이를 찍고 싶었어요. 너무 화가 나고. 하지만 지금은 다시는 못 보지만 계속 생각은 나죠.
가끔 생각나죠.
예, 제 학창 시절을 뭔가 이렇게 딱 좀 예쁘게 만들어줬던 것 같아서.
맞습니다. 다음, 자, 갑니다. 손담비. 볶음, 꼰대라기엔, 볶음, 꼰대라기엔.
너무 예쁜?
깡통.
꼰대라기엔.
너무 예쁜?
깡통. 아니, 딩동도 쳤잖아. 아니, 딩동도 쳤잖아.
꼰대라기엔 너무 예쁜.
자, 꼰대라기엔 너무 예쁜 깡통. 자, 이렇게 손담비에 대해서 정의를 내려봤습니다.
네.
예.
꼰대라기에 너무 예쁜
깡통.
야, 정의 내렸다. 이쁘다.
정의를 내려봤습니다. 자, 여러분 2대2입니다. 2대2.
맞아,
자, 이번에 꼭 쭈꾸미 팀이 이겨야 도구를 획득해. 이거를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브라질리언 왁싱. 예, 단어가 없어요.
어떻게?
예. 볶음.
반들반들.
재질로?
맨들맨들하게?
다 뽑아.
조금이 수줍게.
갔다.
깨끗하게 돌아오는
시술.
깨끗하게 돌아오는 시술. 수줍게 갔다가 깨끗하게 돌아오는 시술. 자, 이거는 정말 우리가 방송에 딱 적당하게 정의를 잘 내려주시고. 자, 쭈꾸미 팀 3대2로 승리! 자, 도구 복사하세요.
전 건전지 할 거예요.
돌고래 그림이.
자, 여러분. 이제 시간이 딱 정확하게 10시입니다.
와.
11시 반에 이 숙소로 돌아와 주시면 됩니다.
네.
아셨죠?
네.
자, 여러분 모두 굴러! 굴러! 굴러!
굴러! 굴러!
한 번만!